안녕하세요. 대치동 입시 컨설팅의 절대법칙 강남 하이퍼스트 학원입니다. 수시 컨설팅을 고민하고 있는 분들을 위해 컨설팅의 효과를 극대화해주는 컨설팅 전 반드시 알아야 하는 것을 알려드리는 두 번째 시간. 이번 영상에서는 지난 학생부 교과편에 이어 학생부 종합전형에 대해 평가요소에 따른 유형별로 나에게 적절한 전형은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학생부 종합 전형의 평가요소는 학생부 서류, 면접, 최저기준 등이 있습니다. 먼저 서류는 학생의 생활기록부에 해당하며 자기소개서는 폐지되었습니다. 때문에 생활기록부의 중요성이 더욱 커졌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면접입니다. 학생부 종합은 면접을 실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보통 일 단계 선발인원을 대상으로 이 단계 면접고사를 실시합니다. 면접고사는 제출서류 기반 또는 제시문 기반으로 진행됩니다. 세 번째는 최저학력 기준입니다. 보통 외, 치, 한 등의 특정 모집단이나 학생부 종합전형 내의 세부 전형에 따라 다르게 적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다면 나에게 유리한 전형을 어떻게 선택할지 유형에 따라 알아보겠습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은 평가요소에 따라 네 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서류평가는 모든 전형에 포함되므로 최저기준과 면접의 유무로 유형이 구분됩니다. 먼저 최저기준은 있고 면접고사는 없는 유형입니다. 이 유형은 모의고사에서 소위 효자 과목이 있으며 학생부가 우수한 경우 면접 없이 지원할 수 있는 유형입니다. 실시대학은 이대와 홍대 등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최저와 면접이 모두 없는 유형입니다. 내신 성적과 비교과 등의 학생부가 상당히 우수한 경우 유리하며 학생에게 부담이 적은 만큼 경쟁률이나 합격 컷은 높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최저기준과 면접이 모두 있는 유형입니다. 학생에게는 준비할 요소가 많아 부담이 될 수 있지만 학생부의 수준이 소신이나 적정 수준에 해당하는 경우 지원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최저기준은 없고 면접만 있는 유형입니다. 대다수 대학에서 이 전형을 실시하고 있으며 면접고사 반영 비중에 따라 이 단계에서 면접을 통해 당락을 뒤집을 수 있는 유형입니다. 이 유형에 해당하는 대학은 서울대와 고려대를 비롯한 서울의 주요 대학들이며 인천과 경기, 수도권 대학에서도 이 유형에 해당하는 전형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학생의 조건과 상황에 따라 적합한 전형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나에게 꼭 맞는 수시 전략을 세우기 위해서는 먼저 전형을 잘 이해해야 하겠죠.
각 전형에 대한 상세한 내용 및 입시 관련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더보기란의 하이퍼스트 블로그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